프로바이오틱스. 네, 장은 뇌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중요한 장기 중에 하나입니다. 아, 우리 몸의 면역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칠십 퍼센트를 장에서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뇌 활성 조절, 그리고 세로토닌 호르몬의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장에서 분비되기 때문에 기분이나 우울감, 그리고 약간 아침이 되게 밝지 않은 분들은 이 반드시, 어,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를 챙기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추위가 지나가면 금방 봄이 오겠죠? 네, 그럴 때 따뜻한 계절과 함께 우리에게 꼭 찾아오는 질병이 바로 장염입니다. 네, 장염은 세균성 장염과 바이러스 장염이 있는데요. 그 세균성 장염, 바이러스 장염 같은 경우에는 로타바이러스, 노로바이러스 이렇게 있는데 감염성이 되게, 어, 빠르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감염이 되기 때문에 평소 장 건강을 잘 지켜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체 생활을 하거나 아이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나 학교 생활을 하게 되면 이 장염이 굉장히 전파가 빠르게 되기도 하죠. 자, 유산균은, 어, 홍삼, 홍삼 제품하고 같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섭취되고 있는 건강식품 중에 하나인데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어, 제시하는 유산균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인정하는 유산균종은 두 가지입니다. 락토바실러스 종과 비피더스 종인데요. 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먹고 있는 프로바이오틱스는 이 락토바실러스에 속하게 됩니다. 그리고 위산하고 담즙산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장까지 잘 살아서 가느냐라는 생존력, 그리고 장 점막에 부착이 돼서 잘 부착되어 있는 그 부착력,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장 점막에서 부착해서 번식하는 번식력이 얼마나 좋냐에 따라서 프로바이오, 프로바이오틱스의 질이 이 조건에 맞아야 된다라는 게 아주 유-, 우수한 유산균 제품입니다. 파마넥스 프로바이오틱스의 특징은 어디서 유래를 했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유래입니다. 유래. 어, 보통의 유산균들은 보통 발효를 해서 만드는 유산균들이 굉장히 많고요. 파마넥스의 프로바이오틱스는, 어, 미생물 배양 기술을 사용해서 스웨덴의 여성의 장으로부터 분리동정해서 배양한 유산균입니다. 그러니까 발효한 유산균하고 차이점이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생존력, 그 다음에 부착력, 번식력 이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분들한테 권해드립니다. 제 개인적인 사담이긴 한데요. 제가 연애할 때 이제 신랑들 사람하고 밥을 먹으면 밥을 먹다가 자꾸 자리를 비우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이 나랑 밥을 먹는 게 굉장히 긴장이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밥, 어떤 음식이 들어가면 바로 화장실을 가는 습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배가 아프대요, 실제적으로. 그런 분들은 장이 민감하거나 장에 누수가 있거나 장에 염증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겠죠. 그래서 그게 장의 문제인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희 가족도 저희 신랑도 아주 선호하는 제품이 파마넥스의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자, 현대인이 이 항목에 거의 다 속하기 때문에 반드시 챙기셔야 되는 거고요. 성인은 프로바이오틱스, 그리고 아이들은 성장하고 면역까지 같이 챙길 수 있는 키즈 프로바이오틱스로 온 가족의 건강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온
Welcome to my house, play that music too loud. I wanna make up right now, nah, Equal crazy. Se acabó. Follow me left and right. I can feel you over here, I can feel you over here.
Here without you, baby.
I'll dance, dance, dance with my hands, hands, hands. Tu penses à moi, c'est très bien. C'est dans la peau,
We're going on vacation, so where you wanna go?